네, 여러분, 보통 우리가 예수님을 여러 가지 말들로 표현을 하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사랑의 예수님이라고 표현을 많이 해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주셨기 때문에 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의 예수님이라고 불러요. 이렇게 사랑이 풍성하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이 성경의 말씀을 우리는 참된 진리이고 또 진실이라고 믿고 있어요. 여러분도 그러세요? 네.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사실은 사람들이 진실을 원하는 것 같죠. 하지만 이 세상에는 진실보다는 거짓말이라도 그것이 나에게 편하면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참 많아요. 그 중에서 여러분 가장 큰 거짓말은 이 세상이 그냥 우연히 생겨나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진화가 됐다라고 주장하는 우리 보통 진화론을 얘기해요. 또 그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증거들을 과학자들이 찾고 있지만 사실 아직까지 뚜렷하게 증명된 것은 없어요. 네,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을 받아들이면 여러분 많은 것이 불편해지기 때문에 그냥 진화가 마음속에는 아닌 것 같은데 그것을 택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친구들한테 그럼 너희 할아버지 할머니가 원숭이였다는 거야? 그걸 믿는 거야? 라고 물어본다면 친구들이 대답할까요? 예, 대답 거의 아마 못할 거예요. 마음속으로는 아니 원숭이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였다라고? 그죠? 믿겨지진 않는데 어때요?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진화론이 맞다라고 하니까 어때요? 대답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세상이 창조되었다는 사실, 또 나아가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고 그분을 따르는 삶을 사는 걸 여러분 원치 않기 때문에 거짓을 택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네, 이렇게 사람들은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진실, 진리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여러분 죽음, 또 죽음 이후의 심판, 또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서 우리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하면서 하신 말씀들 중에서 여러분 혹시 가장 많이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아요?
네, 우리가 주로 배운 거는 예수님의 기적을 많이 배웠어요. 근데 실제로 말씀을 들여다보면 가장 말씀하신 주제 중에 많은 내용이 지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사랑, 뭐 은혜, 기쁨, 평안, 예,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만 알려주면 정말 좋을 텐데 예수님이 무엇보다 강조하신 지옥이라는 말씀을 나누는 것이 어때요? 선생님도 마음이 불편하고 듣는 여러분들도 마음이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약은 입에 쓰지만 먹고 나면 병이 치료가 되죠? 네, 그런 것처럼 모든 사람이 죽음과 또 지옥 형벌에 가는 병에 걸렸는데 그 사실을 예수님께서 알려주시고 거기에서 벗어날 길을 알려주시려고 지옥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라는 약을 먹어야 죄의 병에서 치료를 받고 참된 기쁨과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제목은 뭐예요?
지옥은 정말 존재하나요?
네. 지옥은 정말 존재하나요? 우리들은 답을 알고 있어요. 한번 어떻게 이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할지 귀를 기울여 보고 예수님께서 경고하고 강조하신 절대로 가서는 안 될 장소인 이 지옥에 대해서 우리 오늘 좀 진지하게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 당시에 사두개인이라는 한 부류가 있었어요. 여러분, 바리새인은 많이 들어봤죠?
네.
네, 바리새인과 어떻게 보면 철천지 약간 원수예요. 이 사두개인들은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고 죽으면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을 가진 부류였어요. 그런데 이런 사두개인들이 여러분 지금에도 아주 많아요. 많은 사람들이 지옥은 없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사람은 죽어요? 네, 죽어요. 사람은 죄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이것은 어때요? 명백한 사실이니까, 그리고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일이니까 부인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지옥은 없다라고 부인을 해요. 현재 우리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성경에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또 하나님 아버지가 보내신 예수님은 지옥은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여러 차례 강조하셨어요.
그럼 여러분, 지옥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불신자의 말을 믿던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지옥은 있다라는 것을 믿는 것은 여러분 개인의 자유의지예요. 심지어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데 지옥은 없다라고 믿는 사람들도 꽤 있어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개인의 자유예요. 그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지옥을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아니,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께서 영원히 불타는 지옥을 만들고 거기서 영원토록 사람들을 고통당하게 하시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그런 생각 한 적 없으세요? 왜 하나님이 지옥을 만드셨지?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으세요? 네, 그런 생각 아마 선생님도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조금 했었어요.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지옥을 만들고 자기를 믿지 않는다고 해서 지옥에서 영원토록 고통당하게 하시느냐. 선생님이 불신자 때 갖고 있었던 생각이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왜 사랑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끔찍한 지옥을 만드셨을까요? 예? 영진이가 조금 아는 것 같은데. 네. 여러분, 지옥은 애초에 인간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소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반역한 타락한 천사, 우리 루시퍼라고 해요. 루시퍼와 그 루시퍼를 따르는 타락한 천사들, 즉 우리들을 제 인간의 죄 가운데 빠져 나오지 못하게 하고 괴롭히는 마귀들을 위해서 예비된 곳이라고 해요. 여러분, 우리 어제 배운 것처럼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라고 그랬죠? 마귀의 사실 자녀예요. 어떤 사람이 일생을 살면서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녀일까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 이 마귀와 타락한 천사들을 위해서 예비한 지옥에서 영원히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탄 마귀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을 아주 극도로 싫어해요. 왜냐하면 자신들과 같이 지옥에서 살아야 하니까요. 자기 혼자 갈 수 없잖아요. 네, 오늘 본문을 보니까 물고기를 잡는 그물의 비유가 나와요. 여러분, 배에다가 큰 그물을 달고서 막 움직이면 어때요? 그 그물 안에 여러 가지 고기들이 잡히겠죠. 네, 세상 끝에도 이러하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서 좋은 사람은 좋은 그릇에 담고 나쁜 사람들, 악한 사람들은 갈라내서 불타는 용광로 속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통곡하면서 이를 갈미 있으리라 라고 오늘 50절 말씀에서 경고하세요. 51절을 보니까 우리 51절 함께 읽어볼까요? 51절 시작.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그들이 그분께 이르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매. 네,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가 이 모든 것들을 깨달았느냐라고 말씀하세요. 네, 여러분 고개를 한번 들어보세요. 네, 여러분 깨달으셨어요? 깨달으셨어요? 네, 오늘 아주 무섭고도 또 여러분이 듣기에는 아주 생소한 이런 지옥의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지옥은 있다. 그리고 너희들이 깨달아야 한다 하고 말씀하고 계세요. 세상 끝에 이렇게 의인과 악인을 갈라놓는 그런 일이 있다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땅에는 의인과 악인이 같이 섞여서 살고 있어요. 오히려 어때요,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잘 사는 것 같죠? 그런데 이 세상 끝에는 반드시 이 둘을 갈라내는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야구 좋아해요? 네. 야구 이렇게 공 던지고 나면 어때요? 심판하는 사람이 볼인지 스트라이크인지 아웃인지 바로 이렇게 심판을 하죠? 바로 우리 예수님이 심판자로 각 사람을 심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야구처럼 볼이냐 아웃이냐 스트라이크가 아니라 너는 영원히 지옥에서 살아야 해. 너는 영원토록 나와 같이 사는 거야 라고 각 사람을 각각 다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조금 두렵죠? 네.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살면서 또 이 시간 아주 귀한 시간 이렇게 모여서 함께 모여서 항상 말씀을 듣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주 귀한 선택을 할 거라고 선생님 믿고 있어요. 네, 아멘. 그럼 여러분 성경에서 지옥은 어떤 장소일까? 오늘 한번 네 가지로 한번 나눠볼게요. 첫 번째로 지옥은 불타는 용광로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지금 이게 실제로 용광로예요. 선생님이 회사에서 실제로 이 용광로가 있는 회사에 출장을 간 적이 있는데 정말 가까이 가서 핸드폰이라도 이렇게 딱 떨어뜨리면 금방 녹아버릴 것 같이 정말 뜨겁고 그 위험이 정말 이렇게 보는 순간 아, 지옥은 이런 곳이구나 느껴질 정도로 아주 좀 두려웠어요.
그 옆에 있는 그림은 사람들이 지옥의 모습을 생각해서 그린 그림이에요. 어때요? 좀 비슷하지 않아요? 실제로 용광로고 이거는 그린 그림이에요. 지옥의 모습을. 네. 그런데 이 불타는 용광로는 영원 무궁토록 타고 있다라고 해요. 여러분, 이거 종이 불에 태우면 어때요? 시간 다 지나면 여기까지 다 타면 그 다음에 불이 꺼지죠. 그런데 지옥은 무엇이 타고 있는지는 말해주고 있지는 않지만 뭔가 계속 타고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두 번째, 지옥은 고통의 장소로 벗어날 수 없는 장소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너무 화가 나서 통곡하면서, 여러분 너무 화가 나면 이를 긁는 거 알아요? 이렇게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세 번째, 벌레가 죽지 않는다. 오늘 말씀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마가복음 9장 44절에는 거기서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아니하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뜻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예전에 예루살렘 앞에는 공동묘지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공동묘지 옆에는 보면은 힌놈의 골짜기라는 곳이 있었는데 이곳은 돈이 없는 사람들이 공동묘지에 무덤을 못 만드니까 시신을 이 골짜기 위에다가 떨어뜨려서 여기다가 버린 거예요. 그러면 여기 밑에 시신이 가득 쌓여 있겠죠? 그러면은 이 화장을 하려면 여러분 불 태워야 돼요? 네, 여기 불을 이렇게 태우면은 어때요? 여기 골짜기다 보니까 이런 데는 불이 안 닿겠죠? 그러면 여기서 떨어진 시체들 중에 일부 시체가 썩으면서 벌레가 이런 데에 생긴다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네. 어때요? 지옥에서는 이렇게 몸이 영원토록 죽지 않으니까 이런 벌레도 죽지 않는다라는 무서운 표현을 하는 거예요. 불도 계속 타고 구더기도 벌레도 죽지 않는 그런 몸을 가지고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을 받는다라는 그런 표현을 이렇게 무섭게 그들의 벌레가 죽지 않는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선생님도 이거 이렇게 준비하면서 아, 힌놈의 골짜기가 이런 용도로 사용이 됐구나 라는 이 말씀을 배우게 됐어요.
네, 네 번째는 어두운 장소. 그래서 바깥 어둠으로 쫓겨난다라는 표현을 했어요. 여러분, 어둡다는 표현을 할 때 혹시 칠흑같이 어둡다라는 표현을 해요? 네, 하고 있죠. 그 얘기는 빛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예요. 빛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칠흑같이 어두운 거예요. 이렇게 빛이 하나도 없는 뜨거운 지옥에서 영원 무궁토록 타는 그 고통이 여러분 상상이 안 되죠. 믿겨지지가 않죠. 여러분, 지옥이 지금 어디 있는지 알아요? 지옥.
지구 아래, 지구 아래.
네, 지구 가운데 땅속 중심부에 있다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나중에는 불호수라는 이름으로 장소가 어디로 옮겨지는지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현재 땅속 중심부에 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그러면 땅속 중심부 이 온도가 얼마나 될까 한번 과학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우리 여러분 이거 배웠어요? 지구?
네, 네.
그죠? 땅과 바다가 있는 지각, 그 안에 맨틀, 외핵, 내핵. 바로 이 온도가 지옥의 온도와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이 내핵의 온도를 봤더니 지구의 핵 온도가 6000도래요. 여러분, 6000도가 어느 정도 온도냐면은 태양의 표면의 온도가 6000도래요. 그만큼 우리가 인간으로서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뜨거운 온도. 여러분, 지구하고 태양하고 일정한 간격을 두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 알고 있죠?
네.
네. 그런데 이 지구와 태양의 거리가 조금만 가까워도 인간이 다 타버린대요. 그렇게 뜨겁다는 거예요, 태양이. 그리고 조금만 태양과 거리가 멀어지면 사람들이 다 얼어 죽는데요. 그런 것을 보면 정말 하나님께서도 얼마나 이 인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인간들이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이렇게 장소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배우게 됐어요. 이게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일까요? 네.
아니요.
참고로 여러분, 어제 우리 책 받았잖아요. 거기에 보면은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까 꼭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내용을 나누다 보니까 지옥은 여러분 상징적인 장소가 아니에요. 보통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때요? 내 마음이 지옥이다. 그죠? 마음이 어려운 상태를 그냥 지옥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렇지만 지옥은 상징적인 장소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존재하는 장소이다. 마귀들을 예비한 장소이지만 사람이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마귀의 자녀로 평생토록 마귀와 지옥에서 보내야 한다는 이런 무시무시한 말씀이에요.
요즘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좀 잔소리를 되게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이돌 노래를 부르지 말라. 너희들 게임하지 말라. 핸드폰 열어서 하지 말라. 요즘 선생님 잔소리 많이 하죠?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 왜 선생님이 또 부모님들이 여러분한테 왜 그런 잔소리를 하는지 조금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 여러분, 여기는 이 사람들은 샤이니라는 아이돌 그룹이라고 해요. 요즘 뭐 아이돌 그룹은 아닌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이 부르는 노래의 제목이 저 위에 끝이 뭐예요? 뭐가 있어요? 루시퍼. 아까 전에 루시퍼가 누구라고 그랬죠?
마귀, 타락한 천사.
타락한 천사들을 루시퍼라고 했어요. 그런데 제목이 루시퍼인데 이 가사말을 보니까 다가서면 너는 마치 천사 같은 얼굴로 나를 사는 이유란 말이고. 여러분 어때요? 우리는 단순히 그냥 아이돌 노래가 들으면 그냥 흥겹고 재밌어서 따라 부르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대부분 아이돌 노래의 가사들이 하나님과 상관없는, 오히려 이 악한 마귀들을 찬양하는 노래로 이렇게 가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루시퍼를 몰랐으면 어때요? 그냥 마치 천사 같은 얼굴로 가사 자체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렇게 요즘 대부분의 아이돌 노래들은 이렇게 오묘하게 사탄 마귀를 찬양하는 노래들의 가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는 그냥 어때요? 아이돌 노래 그냥 흥겨워서 부르는 것 뿐인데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아닌 사탄 마귀를 찬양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시면 어때요? 마음이 슬프겠죠. 네. 다음에 또 선생님 보니까 이게 게임 캐릭터예요. 게임 캐릭터. 그냥 딱 보는 순간도 너무 이게 하나님과 연관이 있어 보여요, 여러분? 평안함이 느껴져요? 조금 무섭죠? 약간 지옥도 연상이 되는 것 같고. 이렇게 여러분, 만약에 불신자가 이렇게 게임에 빠졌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과연 어때요? 나는 어디서 태어났고 나는 어디로 가는지, 죽음 후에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생각할 시간이 있을까요? 게임에 빠져 있는데 바로 이 사탄 마귀는 사람들의 눈과 귀와 이 혼을 즐겁게 해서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게 바로 사탄 마귀의 전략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믿잖아요. 우리는 뭐 많은 시간 하는 것도 아니고 하루에 30분 밖에 안 하는데 뭐가 문제가 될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쉬는 시간에 잠깐 머리를 식히려고 게임을 하는 건데 게임을 하고 나서 여러분 주위에 있는 친구들에게 과연 어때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겠다라고 생각하게 들기보다는 어때요? 친구랑 이번에 신상 게임을 한번 같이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어때요, 솔직히? 그런 생각 들죠? 네. 바로 우리의 이 마음을 깨끗한 마음밭으로 가꾸지 않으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해야 할 일, 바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이 문화를 잘 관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닌 거예요. 네, 여러분 오늘 아주 두렵고도 어려운 말씀을 나누었어요. 결론은 지옥에 가서는 절대 안 된다. 그럼 여러분 지옥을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 우리 마태복음 10장 28절 말씀 함께 나눠봐요. 마태복음 10장 28절. 네, 시작. 몸은 죽여도 혼을 죽일 수 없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혼과 몸을 둘 다 지옥에서 멸하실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라. 네. 기록된 말씀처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을 하고 그분을 믿어야 해요. 여러분, 우리 항상 암송으로 정말 많이 외웠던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한번 같이 암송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이처럼, 알죠? 네, 한번 같이 해봐요. 시작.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네, 여러분, 지옥에서 우리 사람을 빼낼 존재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우리 어제 차종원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부모님이 대신 해줄 수 없어요. 목사님이 대신 해줄 수 없어요. 각자가 하나님 앞에 정말 진지하게 나의 영혼은 어디에 속하는지 선택해야 하는 거예요. 네, 저와 여러분을 만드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처방대로 하면 우리가 지옥에서 피할 수 있어요. 먼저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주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여러분 외치세요. 여러분 외칠 수 있죠? 네. 바로 예수님, 당신이 우리의 구원자십니다 라고 고백하면 바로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봉인해 주시면 그 누구도 우리의 구원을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 여러분 하나님의 천국 백성으로 우리 천국에서 만나기를 여러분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네.